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이언맨님 계정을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제가 아이언맨 계정을 들어온 이유가 바로 영웅 뽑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언맨님 우선 자, 영웅 상태 한번 봐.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아니, 제가 볼 때는 지금 타일작 하시느라고, 그렇죠? 체력을 다 최대한 분배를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야로블로 뭐 강제점령 이빠이 하시는 거지 뭐. 네, 달려야 합니다. 어쨌든 아이언맨님께서 제 영웅 까시는 걸 보고, 야, 와, 이미 뭐 다 있네. 집행자, 자, 집행자는 하나밖에 없고요. 약탈자, 약탈자는 두 개 있으실 거고. 아, 뭐야, 하나밖에 없네? 아, 그래, 약, 아, 팔 번 까셨구나. 아, 팔 번 이미 열어놓으셨네. 약탈자 두 장 있어야 되고요. 아미 보자, 아미. 아미, 자, 아미도 없고, 아미 한 장. 눈사태 아예 없죠? 크, 영바 멋있다. 크, 장생풀. 야, 좋아, 좋아. 옥눈이 구멍 하나. 야, 이 구멍 뭐야? 야, 옥눈이 추워. 아이언맨님, 옥눈이 추워. 이거 입혀줘야 돼. 옥눈이는 추워요. 입혀줘야 돼요. 근데 나도 구멍이. 어쨌든 자, 용사풀 좋아. 이거, 아, 용 맞네. 야, 사막. 야, 어, 뭐야 이거? 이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우리 이런 거 쓰기 있어요? 아이언맨님? 이거 뭐야? <laughs> 스킬 단위로. 야, 이거 그냥 닥치고 그냥 땅이나 처먹어 이거잖아. 이거 타일이나 처먹어 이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야, 이 세인트. 야, 문제의 세인트. 이 아이언맨님이 예전에 시즌 삼부터 이미 얘랑은 얘랑은 아주 그냥 인연이 없습니다. 포기를 했고요. 자, 워로드 보, 보슈텐. 아이언맨님이 원래 워보세랑 좀 안 친해요. 워보세랑은 안 놀고. 자, 스카이도 풀이고. 야, 영웅 좋다. 이 정도면 됐지 뭐. 하늘마도 전서 뭐 판사 다 풀이잖아 이거. 야, 맞아. 아이언맨이 희한하게 궁수, 야, 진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진짜 마녀 아직도, 네, 이거 참 기억에 남아요. 그죠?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왜 갖고 있어? 빨리빨리 지워버렸어야 돼. 아, 우리의 자랑스러운 충무공 이순신님. 네, 이순신 장군이시죠? 아, 볼 때마다 가슴 아파. 왜 시즌 일로 나와가지고. 야, 염라, 엘조로. 그래, 좋네. 야, 다 있네. 영웅 뭐, 아이, 나보다 훨씬 많네요. 와, 천궁. <laughs> 천궁 참. 이거, 아이고, 보이시죠? 지금 여-, 천궁 보이시죠, 여러분? <laughs> 아이, 웃으면 안 되는데. 제가 아이언맨님 이 천궁의 사연을 알기 때문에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야, 사쿠라. 나 사쿠라 없는데. 야, 부럽다. 좋습니다. 자, 발키리도 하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자, 경기장에서 한번 확인을 해야죠. 야, 이렇게 있네. 아, 이 세인트도 한 장 있네. 어차피 이런, 이런 정도면 뭐 쓸만하죠. 뭐 이 정도면 뭐 어차피 타일장용으로 쓰실 건데 보조템도 있고 좋네요. 일단은 육 번은 오픈이 되네. 오보세가. 음, 워로드는 이미 풀이고. 자, 어쨌든 자, 아이언맨님 과연 슈퍼 소환권 앞선 영상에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천칠백육십오 장 기가 막힌다. 와, 나 이거 깔 뻔했잖아. 지금 <laughs> 이게 아니잖아. 그렇죠. 자, 우리의 눈사태, 눈사태를 위하여 아이언맨님께서도 한번 도전을 해보신다고 합니다. 제가 또 이럴 줄 알고 나는 오늘 맥도날드의 맥주와 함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사태 나에게 오라. 눈사태, 눈사태만 오면 됩니다. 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님 걱정하지 말아요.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삼백 장의 눈사태 네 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장, 일단 열 장 가뿐하게 열 장 한번 가보자. 열 장 들어갑니다. 딱 첫 바에 뭐야, 주황색도 없어. 아, 빨리빨리 까야 돼. 빨리빨리 주아. 이십 장, 삼십 장 갑니다. 팔 기 나왔죠. 팔 기. 야, 쫙쫙 올라간다. 사십 장, 오십 장, 육십 장. 와, 행운도가 왜 이렇게 잘 차? 육십 장 깐데 벌 칠백이에요. 와, 기가 막힌 축복받은 캐릭터잖아 이거. 야, 자, 칠십 장. 북력. 이 끝에 가면은 이제 안 차기 시작을 하지. 자, 팔십 장 이제 나올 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나올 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공지가 뭐라고 뜨느냐? 팔십 장 빠밤 아미. 봤지? 첫 방에 아미. 봤죠? 이 정도입니다. 아이언맨님 신난 목소리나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자, 아미 하나 나왔어. 아미, 아미. 자, 일 아미. 아, 기분 좋다. 이제 눈사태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일단은 요거 나팔 한번 불어주고요. 제가 아이언맨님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를 또 하고 왔기 때문에 이제 눈사태 타이밍입니다. 눈사태랑 아미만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면서 차근차근 나오시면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장 들어가자. 열 장. 뭐야? 야, 나 할 말 이러는데? 아, 열 장이나 다행이야. 야, 나 열 장에 뭐가 훅 뜨길래 깜짝 놀란. 아, 이런 디즐탱. 아, 이 디즐.
골치 아픕니다 진짜. 이래도 꾸야 스타일 아시죠? 꾸야는 끈기 있는 남자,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자, 열 장 들어갑니다. 열 장 북력 좋아. 열 장, 스무 장. 뭐 주황이 왜 안 나와? 삼십 장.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간다. 사십 장. 크, 기가 막힌다. 레인저 나왔다. 레인저. 자, 오십 장. 이번에 행운도가 안 찬다. 육십 장. 아니, 생각보다 행운도가 안 차는데 이거? 육십 장에 오백이면 야, 칠십 장. 좋아. 야, 칠십 장 육백팔십. 약간 쪼들려요. 쪼들려요. 자, 팔십 장 갑니다. 야, 이제 진짜 나올 때 됐다. 이제 진짜 나올 때 됐는데, 야, 야, 행운도, 아, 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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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자, 다시. 현재 팔십 장, 구십 장째 갑니다. 구십 장 빠밤! 야, 이 공지가 안 뜨는데, 이 정도면 거의 뭐 끝나, 끝판인데, 야, 끄트목이잖아요. 거의 끝날 막인데, 구십 장이 안 나와. 백 장에 하나 나온다고? 이게 전, 이 전차에 디젤탱이 열 장 만에 나와서 약간 이런 꼼수를 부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게임사가 보고 있나, 진짜. 와. 열받습니다. 아, 이러면 안 돼요. 꾸야는 이번 턴에 눈사태 나온다. 손가락을 걸지 않겠습니다. 가보자. 열 장 빠밤! 독거미. 독거미 나왔다. 독거미. 아이언맨님 깔끔하게 독거미. 자, 깔끔하게 독거미. 아이언맨님 카톡 오고 있는데, 아이언맨님 지금 공지 뜨는 거 기다리면서 보고 있단 말이죠. 카톡 오고 있는데 잘 봐. 지금 벌써 백구십 장 썼어요. 제가 백구십 장 썼는데 아미 하나, 디즐탱 하나, 독거미 하나. 야, 이거 안 좋은 징조인데, 이거 느낌 안 좋은데? 불안한데 이거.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꾸야. 자, 이번에도 열 장이 하나 딱 뜰 거야. 그죠? 여러분 믿어 의심치 않습니까? 뭐, 뭐 믿지 않고 의심한다고요? 아, 알았어요. 네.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한번 믿어봅시다. 갑니다. 열 장 빡! 야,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이십 장. 북력 좋다. 북력. 중사. 아, 다 모으셨네. 이런 거 또. 북력 갑니다. 삼십 장. 자, 와, 이번엔 짝짝 올라간다. 사십 장. 그렇지. 오십 장. 레인저 육십 장. 허리케인. 와, 이번에 대박 올랐네. 칠십 장. 야, 이거 좀 아닌데. <laughs> 주황색은 안 줘. 자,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장. 빡! 북력. 야, 이제 잠깐만. 야, 봐봐. 이거 지금 행운도 봐봐요. 구백 완전 딱 맞췄어. 지금 느낌이 왠지, 야, 이거 뭔가 저에게 행운의 의미 같습니다. 느낌이 왠지 좋습니다. 신중하게, 신중하게. 자, 눈사태 나온다. 눈사태. 열 장 따단. 역시 눈사태. 보셨죠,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 금방이죠. 뭐 눈사태 정도야 뭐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시작을 하는 눈사태. 아이언맨님 보고 계실 텐데, 아이, 아이언맨님 기분 좋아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 자, 이어서 자, 두 번째 눈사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아이언맨님이 고고를 외치고 계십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열 장 들어갑니다. 열 장 빡! 와, 영웅 두 개 좋다. 영웅 두 개 좋다. 영웅 두 개 좋다. 자, 이십 장. 아, 두 개씩 나와, 주황색이. 삼십 장. 야, 사십 장. 야, 잘 나오네, 이번에는. 오십 장 들어갑니다. 오십 장. 자, 공지 뜰 때 됐다. 공지 육십 장. 공지 한번 뜰 때 됐다. 와, 공지가 안 떠. 야, 딱 육백 딱 떨어져. 이거 봐. 신기하네. 그죠? 자, 칠십 장 빡. 와, 쭉쭉 오르긴 했는데 팔십 장. 공지 뜰 때 됐다. 구십 장. 아미와 레인저가 함께 오셨습니다. 아, 좋네요. 아, 좋네요. 아주 좋아요. 앞으로 저에게 허락된 거는 약 몇 장이지? 약 백, 백 몇십 장 정도 가능합니다. 제가 오백 장을 맡았기 때문에 천칠백육십 장인가 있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앞으로 제가 맡은 거는 백삼십여 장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어서 가볼게요. 여기서 눈사태 두 명은 나와줘야 돼. 그래야 완전 대박 꾸야는 핵 금손, 그냥 오늘 그냥 금손 가는 겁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어서 열 장. 아, 이어서 가는 거야 그냥. 없어. 이십 장, 삼십 장, 사, 이제 사십 장, 오십 장, 육십 장. 야, 여기서 안 나. 잠깐, 잠깐, 잠깐. 한번 끊어. 템포 끊어, 템포 끊어. 아, 너무 흥분하면 안 돼. 템포 끊어. 템포. 아, 지금 제가 깔 수 있는 장수가 지금 칠십 장 남았단 말이죠. 야, 이거 두 개 연타석으로 딱딱 나와줘야 되는데. 아, 야, 공지 안 떴어. 야, 몇 장 안 남아. 야, 몇 장 깔 수가 없어요. 이제 육십 장 남았단 말이죠. 육십 장. 앞으로 남은 장수 육십 장. 자, 오십 장 남았다. 또 안 나오네. 거지 같네. 야, 나올 때 됐다. 이제, 이제 오십 장 남았다. 사십 장 남았다. 아이언맨님 농장에서 눈사태가 나오네. 아니, 나 지금 뭐 방해하는 거야? 왜 이래 진짜. 아, 정말. 아이언맨님, 아이언맨 뱅크에서 지금 눈사태가 나왔다고. 그러니까 여기 디질레가 나오죠. 아, 나 정말 진짜 혈압올라. 와, 타이밍 괜찮아. 내 거 아니야. 자, <laughs> 그렇습니다. 저에게 허락된 건 사십 장. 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장. 사십 장에서 눈사태 하나는 일단 봐야 돼, 무조건. 자, 한번 가보자. 가보자. 다시 다 나갔다가, 자, 다시 소환. 자, 사십 장 남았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장 남았다. 팔 기. 이십 장 남았다. 열 장 남았다. 이제 나와라. 마지막 열 장이다. 이제 나와라. 제발 나와주세요. 눈사태님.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두 눈을 감고 천천히 눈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야, 안 나오지. 미치는 거지. 하, 행운도가 그냥, 야, 이건 너무, 너무, 너무 적게 차는 거 아니냐? 두, 이, 일씩 막 이렇게 차니, 와, 미치겠다. 일단은 이거는 제가 그냥 행운도 요거까지는 열어볼게요. 자, 열어볼게요. 이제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까줘야 돼. 붙었을 때 까줘야 돼. 야, 오백 장도 딱 떨어진 거 봐. 와, 오백 딱 떨어진 거 봐. 신기합니다. 자, 붙었을 때 까줘야 돼. 올라간다, 올라간다. 요번에 나올 것 같은데, 딱. 요번에 아니면은 다음 거에 딱 나올 것 같은데. 자, 눈사태 타이밍 보고 가자, 눈사태. 가자, 눈사태. 아, 팔기에 깜짝 놀랐네. 독검이 나왔네. 아, 정말 왜 이러냐. 답답합니다. 야, 아니, 농장이 눈사태를 처먹었어. 안 그래도 지금 아이언맨님이 카톡으로, 아니, 눈, 농장이 눈사태를 하나 먹었네? 이러고 있어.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독거미로 총하면 나름 선방했어요. 아미 두 개, 눈사태 하나 건졌고요. 독거미 뭐 세 개 나왔고. 아, 뒤질래? 아, 진짜. 아, 확 진짜 아오 씨. 뒤질라고 진짜. 아오 씨. 어쨌든 아미가 원래 있으셨기 때문에 일단 아미는 구멍 하나. 아미는 조각으로 맞추면 돼요. 아미는 자 보자. 눈사태 하나 뽑았고요. 자, 아미 봐. 조각 보자. 아미 봐봐. 두 개 있잖아. 그죠? 요거 조각 하나만 마, 맞추면 된다고. 그죠? 조각 하나만 맞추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협조해주신 아이언맨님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꾸야입니다.